네, 이보다 더 쉽고 더 재밌는 스포츠는 없었다. 박진감 넘치는 배팅의 시작, 채널 승부사입니다. 채널 승부사의 마스코트 저는 강세련입니다. 네, 오늘 드디어 저희가 프로야구 개막과 동시에 또 채널 승부사가 이렇게 오픈을 맞이했습니다. 와, 자, 다 박수 치세요. 치세요, 빨리. <laughs> 네, 여러분, 오늘 저희가 이렇게 오픈을 맞이하게 됐는데, 자, 어, 오늘 또 어제 제가 친구들을 한 다섯 명씩 끌고 오라 그랬는데 오늘 많은 분들이 채팅창에 왔을지 한번 좀 살짝 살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어제 보셨 보였던 악덕 건물주님, 이분언더님, 욜로정님, 그리고 뭐 서진정님, 정씨들이 많네요. 네, 어, 여러분들이 또 이제 어제에 이어서 오늘도 와주셨는데 이제 시작이니까 점점 더 많은 분들이 오시겠죠. 자, 그럼 방송을 시작하기 전에 제가 항상 오프닝 때 해야 되는 말이 있어요. 여러분, 채널 승부사 구독과 좋아요 <laughs> 꼭 눌러주시고 많이 많이 사랑해주세요. 시작할게요. 네, 저희 채널 승부사 여러분 오늘 또 댓글을 많이 달아주시고 또 예쁜 말 해주신 분들께는요, 저희가 선물을 또 소정의 선물을 준비했는데 오늘 선물은요, 문화상품권 어, 열 명께 드리고요. 승부사 온라인을 이용하면서 쓸 수 있는 십만 지머니를 또 열 명께 드린다고 하니까요. 여러분 댓글 예쁘게 또 많이 달아주시면 제가 추첨을 통해서, 추첨도 아니죠, 그냥 제 마음대로 <laughs> 어, 제가 딱 콕 집어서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어제 말씀드렸듯이 아주 엄청나신 분이 또 이렇게 게스트로 와주셨습니다. 자, 대한민국 최초가 아닐까 싶어요. 다섯 개 채널 프로야구 모든 채널에서 다섯 개에서 해설위원을 맡아주셨던 바로바로 이효봉 해설위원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프로야구 해설위원 이효봉입니다. 아, 먼저 어, 채널 승부사 그랜드 오픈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앞으로 어, 시청자 여러분의 많은 사랑을 어, 받는 그런 그 어, 승부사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우, 감사합니다. 어, 뭐, 우리 이효봉 위원님은 아까 제가 말씀드렸듯이, 뭐, 엠비씨, 케이비에스, 에스비에스, 뭐, 여러 가지 진짜 다, 예, 지금은 쉬고 있지만 다 하셨기 때문에, 뭐, 우리 뭐 채널 승부사의 사실 오픈일인데, 오늘 야구 개막인데, 오늘 여기에 오셨다라는 거는 너무 좋은 징조 아닌가요?
지금은 쉬고 있습니다. <laughs>
되게 바쁘시대요. 막 여기저기서 오라 그랬는데, 여기 왔대요.
뭐 그렇게 바쁘진 않고요, 솔직히.
<laughs> 네.
<laughs> 근데 어쨌든 그 채널 승부사 오늘 첫 방송인데 제가 이 첫 방송에 아, 참가할 수 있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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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으로 쭉쭉 어, 탄탄대로 어, 달려나갔으면 합니다.
네. 네, 자, 그럼 우리 이효봉 해설위원님과 함께 또 오늘 야구에 대해서 살짝 이야기를 해보기 전에 우리 채팅창에 보면은 와, 지금 반겨주시는 분들이 너무 많아요.
음.
혹시 뭐 선물 주고 싶으신 분 혹시 있어요?
<laughs> 글쎄요.
마음에 드시는 분 있으신가요?
음, 악, 좀 악, 악덕 건물주님, 효- 효봉 행님이라고 해주셨는데.
크, 막, 막 지금 난리도 아니에요. 전설. 어, 행님 좋아하시나 봐요.
<laughs>
<laughs> 아, 행님이라는 또 이런 호칭을 좋아하시는 것 같으니까 우리 악덕 건물주님께서, 우리 이효봉 해설위원님께서 어떤 거 드릴까요? 문화상품권 주머니?
뭐 세련 씨가 선택하세요.
어, 그거는 어, 제 마음대로 <laughs> 드릴 테니까요. 악덕 건물주님께서는요, 오늘 또 저희가 이 영상을 다시 유튜브에 올릴 거예요. 그러면 그때 악덕 건물주님께서 거기에다가 여러 어, 악덕 건물주님의 이메일을 적어주시면 저희가 이메일 주소를 적어주시고, 어, 이메일 주소를 알려주시면 저희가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주소 이렇게 해가지고 저희가 선물 드릴 테니까 메일 주소 누구요?
어, 어, 한 분, 한 분 더 있어요. 우리 정수근, 진짜 정수근, 그 야구 선수 정수근 맞나?
예, 우리 수근이 형님. 어, 세련아 오빠야. 네, 맞아요.
아니, 그 정수근 맞아요?
네, 맞죠.
어떻게 알아요?
어, 저 예전에 같이 제가 방송을 했었거든요.
아, 저 정수근 하나, 문화상품권 하나 주죠.
어, 문화상품권이요? 필요 없으실 것 같은데.
<laughs> 아, 그래도 뭐, 뭐 조카 주면 되니까.
저분이 문화상품권 어디다 써먹지? 아, 그러겠네요. 자, 우리 그러면 정승훈 위원님께도 문화상품권을 선물로 드릴 테니까요. 댓글 꼭 달으셔야 돼요. 댓글 안 들으면 안 드립니다. 댓글 안 달면 저희가 선물 안 드리니까요. 댓글 꼭 달아주시길 바랍니다. 자, <laughs> 악덕 건물주님께서 건물 보수하는 데 쓴대요. <laughs> 자, 이제 이렇게 또 저희가 선물 드렸고 앞으로도 계속해서 선물 많이 남았으니까요.
아,
여러분들 댓글 많이 많이 달아주시고 친구 데리고 와서 친구 데리고 온 거 인증하면 제가 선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그러면 이제 저희가 본격적으로 야구에 대한 이야기를 살짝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밖에 눈이 오나 비가 오나 한다고 해요. 지금 이제 야구 시작이 한 1시간 정도 남았는데 오늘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 이천십구 프로야구 어떻게 보시나요, 우리 위원님은?
일단 많은 그 전문가들이 하는 예상과 뭐 저도 크게 차이는 없어요.
네.
일단은 지난해 한국 시리즈에 나갔던 뭐 에스케이 와이번스하고 두산 베어스 그리고 전력이 굉장히 지금 탄탄한 그 키움 히어로즈가 삼 강을 이룰 것 같고요.
네. 오.
그리고 오 강 이 중인데, 아, 아, 오 중 이 약인데 저 이 약에는 죄송하지만 엔씨와 케이티를 넣었습니다.
음. 오, 이 약에는 엔씨와 케이티요.
예, 지난해에도 이 두 팀이 이제 구 위, 십 위 탈꼴찌 싸움을 막 서로 뭐 했었는데 올해도 지난해보다 뭐 뚜렷하게 전력이 뭐 나아졌다라고 보기는 이 시점에서는 어렵기 때문에 물론 이제 시즌 들어가서 어떤 변수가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이 약으로 뺐습니다.
그쵸. 네. 네.
하지만 올해 프로야구는요, 그 외국인 선수가 한 팀에 세 명이니까 모두 서른 명이잖아요.
음. 네. 네.
근데 그 가운데 열아홉 명이 바뀌었어요. 그러니까 이 열아홉 명이 이제 어떤 경기력을 보여주느냐에 따라서 순위가 요동칠 가능성은 충분히 있거든요.
네.
특히 세 명을 다 바꿔버린 기아나 엔씨 같은 경우는 이 세 명의 외국인 선수가 말 그대로 다 대박을 쳐버리면은 순위가 아마 급상승할 수도 있습니다.
네. 그럼요.
보는 재미가 있을 것 같아요.
오, 그래요. 근데 엔씨를 지금 좀 이 약 중에 한 팀이라고 뽑아주셨는데 엔씨 같은 경우에는 또 그래도 시범 경기에서 육 위를 했어요.
네.
육 위면 그래도 중위권이잖아요.
육 위만 하면 엔씨는 올해 대박입니다.
<laughs> 아, 그런가요?
<laughs> 근데 시범 경기는 사실 큰 의미는 없고요.
네.
어, 엔씨 같은 경우는 사실 창단 첫 해에도 엔씨가 이천십삼 년에 창단 첫 해 칠 위를 했는데 지난해 엔씨가 창단 처음으로 최하위 꼴찌했거든요.
네. 어,
근데 잘 하려면 투수도 잘 던져야 되고 타자도 잘 던져야 되고, 어, 잘 쳐야 되고 뭐 지키는 힘도 있어야 되는데 여러 가지 면에서 지금 엔씨는 좀 전력이 좀 약해졌다.
음, 음, 네.
그리고 김경문 감독이, 어, 사 년 연속 엔씨를 포스트 시즌에 진출시켰을 때는 어, 외국인 선수들이 잘했어요.
음, 네.
어, 뭐 테임즈라는 뭐 최고의 타자도 있었고 또 뭐 해커라든지 찰리라든지 좋은 선발 투수도 있었고 또 불펜이 굉장히 강했거든요.
어, 네. 음, 네, 맞아요.
근데 지금 엔씨는 뭐 외국인 투수들 또 외국인 타자, 불펜, 엔씨가 자랑했던 강점들이 많이 사라졌기 때문에 양의지라는 최고 포수를 데려가긴 했습니다만 당장 빠르게 변화를 기대하기는 조금은 이르지 않나 생각합니다.
네. 네. 음, 그래도 또 양의지 선수 같은 경우에는 거의 뭐 대한민국 국가대표 포수고 구장도 또 이번에 새롭게 또 창원에 이렇게 지었다라고도 이야기를 했는데 사실 저는 위원님께서 오늘 엔씨를 이렇게 좀 최악, 아, 그러니까 이악 중에 한 팀으로 뽑아주신 게 전 너무 의아스럽거든요.
음, 네. 아, 그래요?
예. 그리고 또 선수들에 있어서요.
음.
새로운 구장을 적응하는 건 좀 어떤가요?
어, 일단 새로운 야구장에서 경기를 한다는 자체는 굉장히 설레이고 기분 좋은 일입니다. 또 관중도 많이 오기 때문에 많은 관중 앞에서 게임을 하게 되면 선수들이 좀 더, 어, 좋은 경기력을 발휘할 수 있거든요.
네. 네. 음,
하지만, 어, 지난해 최하위 했을 때 엔씨는 투수력이나 공격력이나 모든 지표가 최하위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 당장 올해 엔씨가, 어, 상위권으로 가기에는 다소 무리가 있지 않을까.
음,
그러니까 그 많은 그 엔씨 팬들이 또 그런 이야기를 합니다.
음.
양의지 포수를 데려왔다.
네.
양의지 선수가, 어, 엔씨의 투수들을 좀 더 발전시키고 양의지가 들어오면서 엔씨의 공격력도 좀 더 좋아지지 않겠냐. 분명히 맞는 말입니다만 강민호 포수가 롯데에서 이천십칠 년에 삼성으로 가서 똑같은 기대를 삼성 팬들이 했었거든요.
그쵸. 맞아요.
하지만 시간이 걸립니다. 당장 올해보다는 올해를 양의지가 엔씨에서 적응을 해 나가면서 조금씩 조금씩 변화해 나가면 올해, 내년 앞으로 갈수록 좀 더 나아지겠지만 올해는 좀 이르다.
음, 음, 그렇습니다.
예, 좀 그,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또 엔씨 같은 경우에는 또 올해 또 신구장도 했고, 뭐 양의지 선수도 왔겠지만 좀 올해는 좀 이렇게 적응하는 시간이지 않을까라고 이야기를 해주셨지만 그래도 응원은 해야죠.
그렇죠. 예. 어, 당연하죠. 예.
어, 혹시 궁금한 이야기지만 우리 위원님은 좀 해설위원으로서 이렇게 중립을 지키겠지만 어떤 팀을 응원하시나요?
네네. 저는 제가 고등학교를 대전에서 나왔고 중학교를 대구에서 나왔고 출생은 부산이고요.
예, 예. 니주가 기네요. 예, 그러니까 어느 팀이에요?
광주도 살았고 전주도 살았고 제가 대학은 서울에서 나왔고 그러다 보니까 이게
예. 예, 그래서 어느 팀을 응원하시나요?
저는 한화 응원합니다.
아, 갑자기요? <laughs>
<laughs> 마음속으로. <laughs> 예.
아, 한화를 응원하시는구나.
왜냐 제가 한화 빙그레에 딱 이 년 있었거든요. 예, 팔십구 년, 구십 년 이 년 있었는데 아, 한 제가 스스로 이제 무릎 좋지 않고 해서 이제 은퇴를 했습니다만 지금 현재 빙그레의 코칭 스태프, 어, 한용덕 감독, 그리고 장종훈 코치, 그리고 송진우 코치, 이런 그 코칭 스태프와 함께 야구를 했어요.
어, 어, 네. 네. 음. 음. 네.
그러니까 더 지금 좀 한화에 대한 애정이 조금은 남아 있습니다.
어. 어. 그쵸. 왜 보니까는 제가 예전에 들은 말인데 남자를 만나려면 한화 팬을 만나래요.
음. 아유.
이게 되게 진득하고 <laughs> 성격도 좋고.
엘지 팬들도 그런 이야기 많이 하죠.
근데 엘지 팬들은 좀 약간 고집이 있대요. 엘지 팬들은 왜 고집이 있냐라고 물어봤더니 입지도 않을 유광 잠바를 자꾸 사고 <laughs> 더워 죽겠는데 자꾸 그, 그 잠바떼기를 입고 있는다고 고집이 세다라고 하는데 한화 팬들은 좀 진득한 맛이 있고 라고 이야기를 해주시더라고요.
음, 그, 그 진득한 면이 또 한화의 장점이고 또 충청도가 갖고 있는 또 특유의 색깔입니다.
그러니까요.
네.
어, <laughs> 충청도, 그쵸. 충청도 남자들이 좀 약간 진득한 면이 있죠. 자, 우리 채팅창에 또 많은 분들이 오, 백오십 명 가까이 또 벌써 들어왔대요. 오늘 첫날인데.
음.
우리 위원님 효과인가 봐요. 이렇게 씨지 좀 넣어주세요. 어, 우리 정수근 형님도 방송 좀 나와주세요. 보고 싶어요. 라고. 어, 조만간 저희가 섭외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음.
눈이나 비가 오면 취소가 될 것 같다.
네.
자, 여자를 만나려면 어느 팀을 응원해야 되나요?
아유, 어느 팀보다는 또 기다리면은 좋은 아가씨가 나타납니다.
아, 기다리래요, 여러분.
네. 네. 찾아다니지 말고 기다리다 보면 그 천생연분 나타나더라고요.
진득하니. 진득하니.
네.
자, 앱도 있나요? 또 게임에 대해서도 질문을 많이 해주세요. 승부사는 어디서 봤나요? 앱도 있나요? 라고 하는데 이게 저희 승부사 게임은요, 모바일로도 이용이 가능하고요, 피씨로도 이용이 가능한데 모바일 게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안드로이드에 승부사 온라인을 검색하시면 다운받으실 수 있고요. 어, 피씨 버전은 이제 네이버나 검색창에 승부사 온라인 검색하시면 이제 피씨 화면이 이렇게 싹 해가지고 이렇게 다운받으면 크 해가지고는 막 이렇게 회원가입하고, 또 회원가입하는 게 두 가지가 있어요. 제가 이거 영상 찍느라 외웠는데 <laughs> 두 가지가 있는데 구글 아이디로도 가입을 할 수 있고 회원가입할 수 있는데 구글보다는 저는 회원가입을 추천드립니다. 자, 효봉행님 매주 나오시나요? 어제 복면들은 왜 안 나오시나요? 라고 했는데 어제 복면분들은요, 이제 좀 이따가 나와서 이제 경기 시작 전에 저희에게 이제 또 야구에 대한 픽을 또 주실 거예요. 자, 또 야구에 대해서 어, 나문아 안녕? 어. <laughs> 아, 자, 나문이 <laughs> 저 친한 동생이, 저 엘지에서 야구하는 동생이에요.
음.
<laughs> 어, 너무 반가워가지고 이렇게 해버렸네요. 자, 그리고 또 한 가지 이야기를 해볼 게 있다면 이번에 넥센이 또 키움으로 스폰서를 바꿨어요. 그리고 또 넥센 같은 경우에는 또 너무 또 탄탄하게 신인 선수들을 잘 키워주고 있잖아요.
네네.
어떻게 보세요?
어, 올해 그 이제 넥센이 이제 키움으로 이제 팀명이 이제 바뀌었잖아요. 예, 히어로즈인데 지난해 가을 야구에서 사실 준 플레이오프 사 차전 그리고 플레이오프 오 차전 가면서 참 많은 감동을 줬던 게 히어로즈의 야구였어요.
네. 네. 네.
그 젊은 선수들이 그대로 건재하고 또 사실 불미스러운 일이 있긴 했습니다만 그 조상우와 박동원 배터리가 또 팀에 합류를 하고 하다 보니까 지금 굉장히 강해졌습니다.
음. 네. 네.
어, 지금 두산과 어, 에스케이 와이번스와도 대항할 수 있는 전력이다라는 평가를 뭐 충분히 받을 수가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그래서 오늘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고 또 개인적으로는 올해 넥센에서 그 선발 투수로서 어, 어, 기용이 될 것으로 예상되는 안우진과 이승호, 이제 스무 살, 스물한 살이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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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리네요.
이 두, 이 두 투수가 지난해 가을 야구에서 보여준 그 투구 내용이 굉장히 희망적이었기 때문에 올해 이 두 선수가 어떻게 성장해 나가느냐, 이 두 선수가 어, 정말 올해 좋은 모습 보여주면 앞으로는 정말 히-, 키움의 시대가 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라고까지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오, 키움의 시대가 오지 않을까라고 또 이렇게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그러니까 네, 네, 히어, 히, 이 히어로즈가 굉장히 선수들, 젊은 선수들을 빨리빨리 육성하고 잘 키우거든요.
네. 그래서 키움으로 바꿨다는 소문이.
그러니까 그래서 키움으로 <laughs> 예, 키움 히어로즈 올해 굉장히 기대가 되죠.
<laughs> 네, 그렇습니다. 자, 키움 히어로즈 앞으로 또 많은 발전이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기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채팅창에 오늘 경기 분석 안 하나요? 경기 분석, 어, 이제 해드리죠. 성격이 급하니 진득하니 이러니까 여자를 못 만나는 거야.